마지막 강의의 타이틀은 명상, 제대로 알고 하자, 이렇게 좀 잡아봤습니다. 왜 명상을 하시나요? 명상하시는 분들한테도 같이 질문할 수 있습니다. 도대체 왜 명상을 하십니까? 이럴 때 이제 나올 수 있는 답변이기도 하고, 또는 이미 명상을 많이 하신 분들이 이거 이런 효과가 있어, 이걸 위해서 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제일 흔히 명상하는 이유로 꼽는 것은 고통과 괴로움을 줄이고 행복과 웰빙을 누리기 위한 거다, 이런 얘기죠. 근데 잘 생각해 보면 어, 당연히 사람이나 동물이나 생명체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욕구긴 합니다만은 어, 사실 제일 첫 번째 강의였던 스트레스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 고통과 괴로움, 행복과 웰빙은 동전의 앞뒷면과 같습니다. 둘 중에 하나만 있는 세상은 머릿속에서는 있을 수 있는데 실제는 존재할 수 없다는 것이 저처럼 과학하는 사람들의 관점입니다. 즉 천당이나 지옥은 바로, 천당은 뭡니까? 고통과 괴로움이 없고 행복과 즐거움만 있는 곳입니다. 지옥은 그 반대가 되겠죠. 근데 안타깝게도 그런 데는 살아서 갈 수가 없습니다. 리얼리티는 고통과 괴로움이 함께 있는 거다. 그런데도 어느 정도 고통을 줄인다 하는 것의 의미는 제가 첫 번째 강의에서 우리 그 생각이 만들어내는 고통, 이것을 줄이는 것이 명상의 역할이다, 이런 말씀으로 대신하고, 두 번째는 이제 자기를 이해하고 스스로 성장하기 위해서 명상을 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여러 가지 신체적인 특징뿐 아니라 심리적인 특징, 특히 사고방식의 특징, 정서 경험의 특징, 이런 것들을 알아차리는 것은, 자각하는 것은 자신을 이해하는 데 아주 핵심적으로 중요한 부분이고, 그것 자체가 이해의 목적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조금 더 나아가면은 존재의 본성에 대한 자각입니다. 나라는 존재가 본질적으로 어떠한 존재인가, 이런 본성에 대한 자각인데, 이런 얘기는 하면은 조금 음, 뭐라 그럴까요? 어, 너무 개념적이어서 잘 모르겠다, 이제 이런 어, 반응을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쩌면은 그냥 이런 정도 받아들이시면 어떨까 싶어요. 모든 존재하는 것에 불성이 들어가 있다. 네 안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이런 식으로 양대 종교가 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 엄청난 그런 그 아이디얼하다고까지 얘기할 수 있는 예수님이나 부처님의 마음이 믿는 사람들의 마음에 그대로 똑같이 들어가 있다. 그게 우리의 본성임을 자꾸 직접적으로 알아차리고 직접적으로 느끼는 그런 걸 위해서 명상을 한다. 이렇게도 어, 생각하시면 좀 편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은 자연히 초월적인 그런 경험이 되겠죠. 그 다음에 자기중심성을 탈피하고 이걸 확장을 통해서 인격적인 성숙을 이루는 거, 이런 것들도 명상을 하는 이유라고 볼 수 있을 거고요. 또 어떤 분들은 이제 아주 종교적으로 합일 경험 같은 것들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신비 체험 같은 것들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하세요. 어, 이 신비 체험은 아주 매력적인 경험이죠. 아주 불편한 신비 체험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매력적인 경험인데, 대부분 오래 명상을 하신 분들은 이구동성 거기에 매달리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 그렇지만 그것이 어떤 나, 내가 어떻게 상상하지도 못했던 나를 넘어서는 어떤, 어떤 무엇이 있구나 하는 초월 경험을 촉진하는 그런 정도로는 어, 의미가 있겠습니다만은 심리체험 자체는 오히려 조금 음, 주의를 기울여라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현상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흔히 많은 분들이 깨달음을 위해서 한다 그러는데 어, 개인적으로 참 어려운 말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도대체 깨달음이라는 것이 무엇이고 또, 또 큰 깨달음, 작은 깨달음 같은 게 있나? 뭐 이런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겠고요. 아무튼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명상을 합니다. 그런데 명상만으로는 부족하다. 무엇을 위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의 가치와 관련이 있는 나 자신의 온전한 성장, 이런 것들을 위해서 명상만 하는 것은 부족하다. 이렇게 타이틀을 달았는데요. 실제로 도를 닦으시는 분들이 이구동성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명상이라는 것은 도를 닦는 것의 한 종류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수련 전통에서는 문사수 이 세 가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문은 듣는다는 뜻이죠. 그래서 좋은 이야기, 설교나 법문을 듣는 거, 또 경전, 성경책이나 불경 같은 것들을 읽는 거, 이래서 선인들의 지혜를 간접적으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사는 생각하는 겁니다. 그걸 그냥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그 점에 대해서 깊이 사유하면서 리얼리티와 관련시켜서 타당성을 의심해 보기도 하고 하면서 끊임없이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수, 이것이 직접 몸을 동원해서 명상하기가 됩니다. 물론 이 셋 중에 한 가지만 해라 그러면 분명히 직접 경험하는 명상이 제일 중요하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만은, 그렇다고 해서 명상만 해가지고 다 되느냐? 그건 아니다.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깨닫는다는 것과 인격적으로 성장하는 것이 같은 게 아닌 것 같아요. 선정에 굉장히 잘 드시는 분이고 많이 깨달았다고 하는 분인데 실제로 인간적으로 굉장히 건강하지 않고 미성숙한 그 측면을 보이는 분들은 비교적 쉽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주의 집중을 잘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다른 측면, 인격적인 측면에서 건강하고 성숙한 것은 아닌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어떤 학자는 이 깨달음의 문제와 성장, 성숙의 문제는 상당히 다른 문제다 하는 걸 가지고 책 한 권을 또 쓰시기도 했는데요. 이제 그런 점에서도 명상만 하는 거는 부족하다. 그리고 저하고 함께하는 이 다섯 번의 강의는 명상 기법을 배우기보다는 오히려 사, 깊이 생각해보는, 명상이라는 것과 관련된 여러 가지 것들을 깊이 생각해보는 그런 기회로 어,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명상 수련의 뭐 약점이나 부작용 같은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명상 수련은 지극히 개인적인 행위입니다. 그래서 명상을 혼자서 열심히 한다고 그래가지고 주변이 바뀌고 이러는 건 없어요. 거기다가 너무 개인적이어서 되게 사회성이나 사회적인 기술, 태도 이런 것들을 그 습득하는 거를 방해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뒤에 말씀드린다면 저는 이제 명상이라는 것은 결국은 균형 잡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또 명상 중독 같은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신비체험 같은 것들은 그 맛이 굉장히 쾌락적이기 때문에, 또는 명상에 빠져서 아주 안온한 상태가 굉장히 쾌락적이어서 그것 때문에 명상을 하게 되고 그것 때문에 자기의 일상생활을 등한시하고 문제가 생긴다면 그건 중독입니다. 중독은 아주 심플합니다. 즐거운 거 쫓아가고 괴로운 거 피하는 것을 습관화하면 그 결과는 중독입니다. 명상이 주는 즐거움만 쫓아가고 현실로 돌아왔더니 괴로움이 많으니까 현실은 도피하고 명상으로 간다? 중독입니다. 일종의 회피 같은 거죠. 성장이고 뭐고 기대할 수가 없는 거죠. 그저 안락함, 안온함 이런 것만 추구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명상법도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명상법도 굉장히 다양하고 방법, 목적, 효과가 다 다를 수 있다 하는 것들을 이해하시면은 명상을 삶에 활용하는 데 훨씬 더 도움이 될 수가 있다. 그래서 저는 그 저희 이런 태도랄까 이런 관점을 좀 적정 명상이라는 것으로 이제 개념화를 해봤습니다. 이 적정 명상이라는 개념은 적정 기술이라는 개념에서 제가 따온 건데요. 적정 기술은 달나라에 뭐 우주선을 보내는 이런 기술이 아니고 지금 주변에 보통 사람들이 살면서 어려움 겪는 것들을 도와주는 기술. 예를 들면은 아주 간단하게 오염된 물을 정화할 수 있는 기술, 자전거 바퀴를 돌려서 전기불을 켜서 생활을 편하게 만드는 기술, 뭐 이런 종류의 기술을 적정 기술이라고 불렀습니다.
명상도 마찬가지로 명상을 그야말로 주업으로 하고 전문적으로 하시는 그런 전문 명상가들의 명상이 있는가 하면, 우리처럼 생업은 계속 하면서 그러면서 명상의 도움을 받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이 하는 명상은 좀 구분해도 되지 않을까. 그런 점에서 적정 명상이라는 개념을 제가 붙여봤고, 전문적이고 고차원적인 명상이 아니라 일상생활을 건강하고 보람있게 영위하고 개인의 성장에 도움을 주는 그런 수준의 명상을 적정 명상이다. 그래서 누구나 일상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명상, 전문 수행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생활인으로서 할 수 있는 명상들, 또 표현이 좀 이상합니다만은 큰 깨달음 이런 것보다는 일상의 자잘한 깨달음 이런 것들을 통해서 도움을 얻을 수 있는, 그래서 치유와 성장에 도움이 되는 어떤 지혜 통찰 이런 수준은 아니더라도 인식을 전환하고 갖고 있었던 잘못된 관점 같은 것들을 제대로 된 관점으로 바꿔주는 그런 또 편견을 수정해주는, 고정관념이 고정관념임을 알고 고정관념의 영향을 좀 덜 받게 되는 뭐 이런, 그래서 일상의 삶의 균형을 회복하는 명상, 이런 것을 제가 적정 명상이다 이렇게 불러봤고, 실제로 일상적인 명상을 하는 분들이 너무 전문적인 수준의 명상하는 사람들을 하나의 지향점으로 보고 꾸준히 하는 것은 도움이 되겠지만, 자칫 그것이 오히려 명상을 삶과 유리되게 만드는 그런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보고, 명상을 좀 편안하게 대하고 좀 쉽게 갖다 쓸 수 있는 그런 태도와 자세로 제가 적정 명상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명상이라는 것이 리듬을 회복하고 바란스, 균형을 회복하는 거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긴장과 이완의 리듬, 일하는 것과 쉬는 것의 리듬, 또 무엇인가를 문제를 해결을 위해서 하는 그런 삶과 그냥 존재하면서 존재를 알아차리는 그런 삶의 균형. 왜 그러냐면 지금 현대인의 삶, 우리의 삶은 긴장이 지속되는 삶입니다. 끊임없이 일을 하는 삶이고 끊임없이 뭔가를 획득하기 위해서 과제를 풀고 목표를 향해서 전진하는 그런 삶입니다. 그래서 리듬이 깨져 있다, 균형이 깨져 있다고 보는 겁니다. 자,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돌고 있습니다. 도는데 지구가, 지구가 스스로 자전하지 않고 돌고 있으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리듬이 없을 겁니다. 근데 지구가 돌기 때문에 밤낮이라는 리듬이 생깁니다. 이 리듬이 생명이거든요. 이게 살짝 빼딱하니 기울어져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조금 더 복잡한 리듬이 생깁니다. 생리학이나 심리학으로 얘기하면 우리 생체에도 리듬이 있고, 그 리듬은 하루의 리듬도 있고 계절의 리듬도 있고 일년의 리듬도 있고 평생의 리듬도 있습니다. 이 리듬이 깨지는 것이 불건강해지는 것입니다. 잘 때 자고 깰 때 깨고 하지 못하는 거, 일할 때 일하고 쉴 때 쉬지 못하는 거. 그런 점에서 명상은 이런 깨진 리듬, 깨진 균형을 회복하는 그런 방법이다. 그리고 세 번째 강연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몸과 마음의 연결성이라는 것도 이게 끊어진 것을 회복하는 그런 방법으로 명상은 균형 회복을 위한 거다. 그 다음에 고와 락의 균형입니다. 사실 시간 관계상 많은 말씀을 못 드립니다만은 인간이란 존재의 디폴트 모드는 불교에서 얘기하는 고해라는 이야기를 하지 않더라도 심리학적인 관점이나 진화론적인 관점에서만 봐도 디폴트 모드가 불행입니다. 안타깝게도. 존재의 기본은 행복이 아니라 불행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불행하기 쉽게 태어났고 불행하기 쉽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인가를 볼 때도 불행에 가까운 것들에 주의가 잘 가고 행복에 가까운 것에는 주의가 잘 안 가는, 이런 식으로 기본적으로 만들어져 있다 혹은 유전적으로 장착이 돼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균형이 좀 깨져 있어서 더 불행한 쪽이 많아요. 정말 더 훨씬 더 잘 먹고 살게 되는데도 불행한 사람들이 많고 그렇다는 거 더 말씀을 안 드려도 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고, 행복, 고통과 괴로움, 그리고 행복과 즐거움의 균형을 회복하는 것, 이것이 또 적정명상이 아니겠는가 하는 생각이 들고, 특히 조금 제가 지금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아까 명상이 대단히 개인적인 수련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어, 그래서 그것 때문에 자칫 그 명상이라는 것이 이런 그 사회적인 기술이나 태도, 어, 사회적인 관계에 대한 의식 이런 것들을 그 놓치게 만드는 그런 부작용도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이제 그 명상을 그 앞에 강의를 하면서 집중 명상과 마음챙김 명상 그리고 자비 명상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했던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 생각을 다루는 방식이 이 세 가지 명상법이 다 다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보통 이제 그 불교적인 수련 전통에서는 그 사마타와 위빠사나, 집중 명상과 어, 이 통찰 명상 이렇게 두 가지로 가르는 게 에, 전통적인 그 명상 분류법이고, 자비 명상은 대개 집중 명상의 하나로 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과학을 하는 심리학자의 관점에서 보면은 자비 명상은 이 집중 명상이나 통찰 명상하고는 완전히 다른 명상입니다. 왜 완전히 다르냐면은 집중 명상이나 통찰 명상을 할 때 명상하는 사람의 의식이라는 것은 굉장히 퍼스널합니다. 굉장히 개인적이에요. 다른 사람에 관한 것이 떠오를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자기 내면에서 일어나고 있는 어떤 현상들에 주의가 가고 그것을 알아차리는 그런 활동들입니다. 그런 점에서 의식의 맥락 자체가 개인적인 맥락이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혼자 하는 거다 이런 뜻이죠. 그런데 자비명상의 경우는 명상을 할 때 우리의 마음, 우리의 의식 공간 자체에 다른 존재가 들어올 수밖에 없는 게 자비명상이에요. 그런 점에서 명상을 하는 우리 심리적 맥락 자체가 개인적인 것이 아니라 사회적인 맥락이 됩니다. 그래서 다른 존재에게 어떤 친절한 생각과 친절한 마음과 친절한 의도 이런 것들을 주고 또 그의 고통과 괴로움 같은 것들을 내가 대신해 주거나 덜어주고 하는 이런 주고받고 교환하는 사회적인 맥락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자비명상은 사회적 명상이다 이렇게 이제 부르고 있는데요. 이 자비명상이 지금 이 시대에 굉장히 필요한 명상이 아니겠는가 하는 생각이 들고, 자칫 전통적인 방식의 명상이 개인적인 수준에서 매몰될 수 있는 것들을 사회적인 수준으로 확장시킬 수 있는 것이 또 자비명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개체성, 나라는 것이 없다, 물질적인 존재는 없다 이런 것보다는 나라는 것이 매 순간 존재하지만 이것이 변화할 수 있고 관계 속에 있다, 연결되어 있다, 이런 그 개체성은 그대로 인정하면서 또 다른 것과 연결되어 있고 그 속에 있다는 그 부분성, 전체 속의 부분성, 이런 자각을 토대로 해서 사회적인 삶과 개인적인 삶의 균형을 이루는, 전체적으로 명상이라는 것이 그 우리, 우리 삶을 조금 더 나은 삶으로 만들기 위해서 개인적인 수준에서도 또는 사회적인 수준에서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 유일한 것이고 그것만으로 되는 것은 아니다 하는 말씀도 드렸고, 또 명상을 우리가 대할 때 너무 그 고매하고 너무 높은 수준의 전문성을 갖춘 그런 수준에서 명상을 다루기보다는 우리가 손쉽게 쓸 수 있는 하나의 생활 양식, 삶의 방식의 하나로 명상을 좀, 어, 쉽게 쓰고 그 혜택을 쉽게 누릴 수 있으면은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에서 그런 관점을 적정명상이라는 개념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적정명상이라는 것은 뭐 엄청나게 뭐 신과의 합일이라든가 해탈이라든가 이런 것도 좋지만 그런 것들보다는 우리 삶에서 무너져 있는 여러 분야의 그 무너져 있는 균형, 리듬 이런 것들을 회복하기 위한 것으로, 어, 볼 수 있겠다 하는 말씀을, 어, 중심으로, 어, 드렸습니다. 음, 전체적으로 다섯 번의 강의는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그 명상을 이렇게 하는 거다 하는 기법을 설명하고 명상이 뭐 이런 효과가 있다 하는 효과를 설명하기보다는 명상이라는 것을 최소한 체험 이전의 이해 수준에서 이해하는 데 필요한 여러 가지 그 개념들과 현상들, 또 깊이 생각해 볼 만한 거리들, 그런 것들 중심으로 다섯 개의 강의를 구성했습니다. 모쪼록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명상을 좋아하시고 또 명상을 꾸준히 하시고 싶어하는 또 하시는 분들에게 어떤 식으로든 도움이 됐길 바라고, 따뜻하고 친절한 마음으로 자신에 대해서나 남에 대해서나 건강하고 행복하고 평안한 삶을 사는데 명상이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전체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